안녕하세요. 변삿갓 사카 사카 변삿갓 사카 사카 변삿갓 TV. 제가 속해 있는 모임, 이젠 저의 채널을 보신 분이시면 아니면 저희 구독자나 이제 그런 분들은 제가 어떤 모임을 하시는지 아실 거예요. 이젠 좀 알 때가 됐죠. 제가 아직 아기 유튜버지만 어, 비비에프 모임, 거기 모임에 우리 멤버 어, 세 명, 세 분, 저희 동생들, 어, 안양의 디저트 카페 상구 운영을 하고 있는 둘이, 동두리 대표, 그 다음에 해외, 우리나라, 어, 모든 카메라 렌즈 회사가, 음, S, 예, 제가, 어, 단어를 거기 메이커, 어, 단어를 써야 될지 몰라서 일단 S라고 할게요. 예, S 회사. 어, S 회사의 렌즈가 정말 유명하대요. 모든 세계적으로 모든 카메라에 그 렌즈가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굉장히 큰 회사 같아요. 음, 큰 브랜드의 기업체입니다. 거기 회사에서 아주 막중한, 음, 의무를 맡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유식하고 거기에다 성격까지 좋은, 네, 사실 완벽한 사람은 없거든요. 제가 봤을 때 완벽남은 없는데 이 친구는 좀 별종이에요. 좀 완벽에 가깝다고 봐야 돼요. 제가 봐도. 그래서 보고 배울 게 많은 그런 동생입니다. 우리 강 팀장 강인혁 씨 올 거고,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제가 노대감이라고 불러요. 예, 별명이 공자라고도 부르고, 왜냐면 굉장히 이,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가치관이라고, 가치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성격도 그런 것 같고 진짜 공자 같아요. 어, 올바른 사람, 바른 사람, 그 다음에 바른 사상, 그런 주의자. <laughs> 예, 그리고 나이에 비해서 저보다도 어린데도 굉장히 좀 고지식한, 아, 고지식한 건 아닌 것 같고 마음은 열려 있는데 그 좀, 음, 보수적이에요. 보수적. 어, 쉽게 말하면, 아, 공자 가라사대, 공자 가라사대, 약간 그런 느낌. 예, 그 동생 또 올 거고요. 어, 그 동생 직업은 컨설팅, 예, 그쪽에 이제 일하는 그 친구도 마찬가지로 거기, 거기서 굉장히 높은 직급과 굉장히 막강한 의무를 맡고 있는 그런 동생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모임하면서 정말 든든해요. 제 주변이 끼리끼리 논다고 하지만, 어, 이번에 동생들은 끼리끼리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제가 봤을 때 끼리끼리는 아니고 굉장히, 음, 좋은 사람, 그리고 아주, 어, 좋은 직업, 음, 좋은 사회의 위치, 사회에서 좋은 위치, 예, 제가 보고 배울 것도 많고, 그리고 성격도 잘 맞아요. 결도 틀리지 않는 일석이조, 그런 제가 아주, 어, 음, 좋은 사람을 알게 됐다. 좋은 사람을 알게 돼서 반갑고 좋다. 그리고 이 모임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다.
<laughs> 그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우리 가게인데요. 그래서 원래 오늘 만나기로 했어요. 일단 어, 노희찬 우리 공자 노공자가 너무 안 본 지가 오래되고 궁금해서 만나는 김에 어, 제가 좋아하는 또 동생 둘, 아까 말했었던 둘이하고 인혁이하고, 예, 어차피 다 같은 모임이니까 우리 다 알잖아요. 그래서 다 좋아할 거고 다 반가워할 거니까, 예. 뭐 안 봐도 뭐 안 봐도 그림이죠. 뭐, 예, 안 봐도 뭐 강 건너 불구경 하듯이 뻔해요. 우리 이제 이렇게 네 명 뭉치면 정말 화기애애하고 <laughs> 해피한 분위기 나오죠. 엄청 반갑죠. 우리 넷이 네 명에서 서로가 반가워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게로 오기로 해서 제가 불렀거든요. 가게에서 보자 해서 그냥 우리 가게에서 보는 것도 또, 어, 그만의 감성, 어, 또, 또 어떤 뭐 외-, 외부에서 식당에서 보는 거하고 또 느낌이 다르니까 또 편안하고 안락한 분위기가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우리 가게에서 보기로 해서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기다리고 있고, 아유, 기다린 동안에 무슨 여자도 아닌데, 음, 기다려지네요. 살짝 심쿵심쿵? 음, 조금, 조금. 예, 저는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아주 여자를 좋아합니다. 예, 여자를 환장하고, 예, 그리고 남자로서 아주 건강한 청년, 예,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아주 남성 호르몬이 건강한 청년 변삿갓입니다. 아시겠죠? 오해는 하지 마세요. 누군가 반갑고, 반갑고 좋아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마음은 다 똑같잖아요. 약간 설렘이 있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이제 한 십오 분, 십오 분 후면 도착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다 같이 들어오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들어올 거예요. 고, 어, 한 사람씩 들어오는, 제가 될 수 있으면 한 사람씩 들어오는 <laughs> 우리 가게 문 입구에서부터 들어오는 그런 샷을 제가 촬영하도록 한번 해볼게요. 예. 최대한 재밌게 한번 촬영을 해볼 건데, 뭐 재밌을까요? 사람 들어오는 입구에서 들어오는 장면이 뭐 재밌진 않을 것 같고, 뭐 비티에스도 아니고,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저기 뭐야 블랙핑크도 아니고, 그런데 어쨌든 우리 모임끼리 보는 거니까, 물론 제 유튜브 채널에 있는 구독, 구독자분들도 보겠지만 거의 뭐 우리 모임분이 보시지 않겠어요? 저는 아직 아기 유튜버니까. 예. 그래서, 음, 일단 보시면 우리 모임분들은 그래도 재밌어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들어오는 거를 그 영상을 제가 촬영하고, 그리고 우리 네 명에서 같이 회포를 푸는 장면들, 그런 영상들을 뭐 간략하게 뭐 이렇게 부분적으로 촬영이 일단 촬영에 담아보도록 일단 해볼게요. 어, 일단 나중에 봐요.
우리 강 팀장, 오, 아이, 뭐 선물까지 사오고 이너가, 어? 야, 퐁, 퐁. 어, 아이, 보고 싶어서.
아, 제가 제일 빨리 온 거예요?
자, 이너가, 어, 우리, 우리 가게 오면 신고식이 있어.
네.
꼭 해야 돼. 필수 코스가 있어.
안 돼요, 안 돼요. 그런 거 안 해요. 그런 거 안 해요.
아니, 아니, 해야 돼, 해야 돼. 빨리. 아니, 해야 돼. <laughs> 잠깐만. 자, 우리 가게에 오면은 신고식 필수 코스가 있어. 어, 안 돼, 안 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자, 빨리, 빨리. 자, 신고식. 아, 대충 해서 빨리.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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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자, 맨정신의 댄스. 아, 빨리, 빨리. 오 초만 줘, 오 초만. 오 초만, 오 초만. 신고식. 아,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오 초, 오 초. <laughs> 신고식.
아이, 아이, 아니, 아니.
후!
여기까지 왔는데 가주세요, 이번에. 다음번에, 다음번에. 또 가려고.
자, 우리 강 팀장은 이제 맨정신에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술 한 잔 들어가면 정말 기가 막힌 진짜 댄스 실력이 발휘하는데 오늘 맨정신에서 안 된다고 하니까 여기까지만 한번 봐주죠 뭐. 자, 일단 춤은 요걸로 이제 클리어하고, 자, 도장 찍어야 돼요. 손, 손 주세요, 손. 손.
응? 세로로.
자, 찍었다 치고 일단 안 찍힙니다, 이거. 자, 우리 슈퍼강남카 입문을 환영합니다. 자, 우리 강 팀장은 이제 일바로 첫 번째로 이제 입장을 하셨고, 자, 지금 이제 나머지 멤버분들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제가 생각할 때는 두 번째는 이 바는 왠지 우리 노 팀장 노희찬 씨가 올 것 같습니다. 예, 우리 공자, 공자 가라사대. 예, 우리 노공자가 올 것 같거든요. 이제 거의 다 왔다고 하니까 오면은 제가 또 급속 카메라로 또 찍어 보겠습니다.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우리 노공자 들어왔습니다. 입장하십시오. 자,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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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네, 무조건 필수 코스예요. 우리 가게 필수 코스예요. 후, 좋다. 좋아. 야, 좀 더, 좀 더. 자, 십 초 쳐야 십 초. 십 초. <laughs> 아, 야, 오늘하고 고생 많았어요. 자, 자, 우리 여기 슈퍼강남카 온 걸 환영합니다.
아닙니다. 네.
자, 도장 찍어야 돼요.
사인인가요? 아, 네.
예, 도장 찍어야 돼요.
<laughs>
사인해야 돼요. 자, S.
드디어 방문했습니다.
자, 자, 우리 노희찬 환영합니다. 우! <laughs> 자, 세 번째 우리 둘이 축하합니다. 입문을 축하합니다. 자, 노래 music go! 춤! <laughs> 춤! 필수 코스예요. 우리 가게 무조건 춤춰야 됩니다. 자, 십 초. 후! 비고 ready. Go happy. <laughs> 최고, 최고, 최고. 어, 춤을 제일 잘 춘 이후로 좀 더 추야 돼요. 춤을 너무 잘 췄기 때문에. 제일 잘 췄어요, 지금까지. 네. 춤을 잘 춘 이후로 십 초 더. 보너스 댄스 타임! 보너스 댄스 타임! <laughs> 춤 댄스 클리어 미션 우리 동대표. 자, 동대표도 도장. 슈퍼 강남카 클럽 도장 들어갑니다. 자, 우리 둘이 슈퍼 강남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인증샷도 찍어야 돼요.
환영! <laughs>